안녕하세요. 골때리는 너튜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내일 있을 방송에 대한 프리뷰 기사와 출연자들 최신 근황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내일 경기의 프리뷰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발라드림의 7경기 중 6번의 승부차기 기록에 대한 이야기와 월드클래스는 첫 승부차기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런 기록면에서도 유의미한 승부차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을용 감독은 sweet한 모습으로 멤버들의 사기를 북돋아주는 말들을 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캐시한테는 못해도 3개는 막을 것이라고 신뢰를 보였다고 하네요. 발라드림의 승차 키퍼인 경서는 에이스다운 강철 멘탈로 위협적인 월클의 골을 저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무한 신뢰를 받는 캐시와 강철 멘탈의 경서의 대결이 어떻게 펼쳐질지 경기가 너무 기대됩니다. 그리고 불나방의 조작이라고 불리던 조하나가 하차 이유를 밝혔는데요. 읽어보면 부상 때문에 더하면 안 될 것 같더라. 나이 들어서 더 못 움직일 것 같았다. 너무 아쉽다. 골때녀를 하면서 경기를 하는 것보다 연습할 때 팀들 간의 교감이 좋았다. 따로 보면 되지만 골때녀 할 때는 정기적으로 일주일에 몇 번씩 만나 훈련하고 사적 얘기하고 몸 상태 얘기하고 정보 공유도 했는데 이제 그 교감을 할 수 없는 부분이 아쉽긴 하다. 이제는 몸을 생각해야 할 것 같아서 골때녀는 멀리서 응원하는 것만 하기로 했다라고 털어놨다고 합니다. 완전히 하차를 한 거냐는 질문에는 지금 생각은 그렇다. 관절을 보호해야 할 것 같다. 많이 아팠다. 1년 동안 아프면서 참고 했다. 이제는 통증이 다른 데까지 번지더라. 계속 다른 데가 다치고 부상이 무릎에서 시작해서 발목 고관절로 번지더라. 더하면 나이 들어서 큰일 나겠다 싶어서 쉬면서 몸 관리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했다라고 답했고, 하차에 대한 멤버들 반응을 묻는 질문에는 아쉽다고 해줬으니까 그렇지 않겠냐고 하며 하석주 감독님이 제일 아쉬워하셨다. 감독님과 장난 많이 쳤다. 제가 감독님 장난을 다 받아줬다. 그래서 많이 섭섭해하셨던 것 같다. 물론 저도 감독님이 걸리긴 했지만 몸을 생각해야 할 것 같아서 하차를 택했다고 답했다네요. 출연자들이 얼마나 고생을 하면서 경기를 하고 있는지 느껴집니다. 지금부터는 출연자들 근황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승혜는 킥 연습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킥이 엄청 좋아졌네요. 뒤에 멤버들이 보이는 걸 보니 개벤도 팀 훈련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에 이렇게 팀복도 생겼다고 하네요. 김혜선도 따로 또 개인 연습을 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는군요. 에바는 사오리와 나티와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오랜만에 하루에 2번 축구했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월클도 열심히 훈련 중인데 오늘 오전에는 사오리와 나티가 아침 축구를 하고 감독님과 셀카라고 하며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나오리 콩비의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하겠습니다. 이혜정은 그동안 사용한 신발을 떠나보내는 것 같은데요. 많이 낡은 걸 봐선 진작에 바꾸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정혜인은 오늘 이채영이 준 사탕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장소를 보니 압구정 풋살 스튜디오네요. 액셔니스타도 팀 훈련을 하기 위해 만난 것 같습니다. 김가영은 어제 저녁 훈련 가자라고 하며 영상을 공개했는데 축구 훈련이겠죠?
원더우먼의 훈련일지, 루머의 훈련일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민서는 운동으로 하루 시작이라고 하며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민서도 복근이 장난 아니네요. 안혜경은 오늘 찍은 건 아니라고 하며 불나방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연습 끝나고 많고 많은 장소 중에 화장실에서 우리 왜 이러냐며 공개한 사진입니다. 먼저 간 강소영과 스케줄 때문에 못 온 송은영도 다 담아봤다고 하며 추가로 공개한 사진이 훈훈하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